네, 자, 집합 X에 대하여 자, X에서 X로 가는 두 함수 F하고 G가 있습니다. 자, 정의역도 영에서 이까지고, 자, 공역도 영에서 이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 영, 이라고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자, 우리는 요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찾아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함수는 자, 다시 적어보면은 자, y는 자, f의 자, gx, 자, 요 아이 그래프를 그려라는 소리거든. 자, 이거 문제에서 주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요 x 자리에 누가 들어간 거야? 지엑스가 들어간 거죠? 요 자리에 지엑스가 들어가면 돼. 그럼 여기도 지엑스가 되면 되거든요. 자, 여기 지엑스로 고쳐봅시다. 자, 그럼 여기도 자, 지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요, 자, y는 f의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자, 정의역이, 정의역이 뭐이면 좋겠습니까? 지엑스가 아니라 x여야 하는 거야. x, x. 자, 그런데 자, 이 f의 gx 우리가 그리려고 하는 요 합성함수는요, 요 지엑스가 일을 기점으로 영에서 일까지는 자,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고, 자, 일에서 이까지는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죠. 자, 그래서 지엑스가 일이 되는 자, 요 지점에서 자, 변곡점을 갖는데, 자, 그럼 오른쪽 그림에서 지엑스가 일인 지점 다시 보세요. 자, 요 직선이 뭡니까? 지엑스가 일인 거죠. 자, 지엑스가 일인 지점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이 그래프에서 지엑스는 일이다. 일은 대략 여기 되겠죠. 어차피 개형이니까 비슷한 거 찾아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자, 지엑스가 일이다. 자, 요쪽이 자, 지엑스가 일인 거죠. 지엑스가 일이다. 여기까지 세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자, 요 점 찾을 수 있겠어. 자, 요 점에 대한 요 교점도 자, 대략 이분의 삼이라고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직선이고 자, 이분의 삼. 우리는 어차피 개형만 찾아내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요거 먼저 볼게요. 자, 지금 x가, x가 영에서 일까지, 그리고 일에서 이분의 삼, 이분의 삼에서 이로 갈 때, 자, 지엑스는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 지엑스는, 자, 일에서, 여기 일이죠. 자, 일에서 영으로 갑니다. 우리 함수값을 읽어야 돼. 자, 그리고 영에서 다시 일로 가고요. 자, 일에서 이로 간다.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 다시. 자, x가 어디로 갈 때, 자, 요렇게 간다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보세요. 자, 그러면 영에서 출발해서 자, 일로 갔다가, 자, 이분의 삼으로 갔다가, 자, 이로 갔을 때, 자, 지엑스는 어디로 간다? 자, 여기서 요로, 요로, 요로 가는 거야. 그때 함수값을 읽어줘. y값을 읽어줘야 돼. 자, 이 y값이 일이고요. 자, 일일 때는 y값 영이고, 이분의 삼일 때 일이고, 자, 이일 때는 이죠. 자, 이때 함수값 일이고, 함수값 영이고, 일이고, 이죠. 자, y값을 읽어줘야 돼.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자, f의 자, 지엑스도 어디로 가는지 이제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볼 거야. 지엑스가요, 자, 일에서 영으로 간대. 자, 지엑스가요, 자, 일에서 영으로 간대. 이렇게 간다는 거야. 자, 그럼 얘는요, 이에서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가는 거야. 자, 이에서 영으로 간다는 거야. 이에서 영으로 가고요. 자, 지엑스가요, 영에서 일로 간대. 지엑스가요, 자, 영에서 일로 간대. 그러면 다시, 자, 이 합성함수는 영에서 이로 간다는 거야. 영에서 자, 이로 가고요. 자, 그리고 또, 자, 지엑스가 일에서 이로 간대. 일에서 이로 가면은요, 자, 얘는 이에서 영으로 가죠. 이에서 요 이로 간다고 하면 안 돼. 자, 요 점의 y값과 요 점의 y값을 읽어야 돼. 자, 영으로 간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자, 뭐를 보냐면, x가, 자, 요렇게 움직일 때, 자, 얘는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x가 영에서 일로 갈 때, 자, 얘는요, 이에서 영으로 가는 거야. 자, 그럼 영 콤마 이 찾으세요. 영 콤마 이거 탈락이죠. 자, 영 콤마 이거 탈락이죠. 자, 탈락, 탈락. 자, 영 콤마 이에서 출발을 한다는 거야. x가 영일 때 y값은 이고요. 자, x가 일일 때 y는 영이어야 돼. x가 일일 때 y가 영인 거. 자, 보이시나요? 자, 그럼 그림 얘가 될 것 같거든. 자, 일, 영, 일, 이분의 삼, 이. 영, 일, 이분의 삼, 이. 자, 그러면 함수값은 이, 영, 이, 영. 맞죠? 이, 영, 이, 영. 맞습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